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 오스트리아 출신 철학자, 일상 언어 철학에 영향을 끼친 대표적인 인물, 그가 남긴 엄청난 어록들, 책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 에서 찾았습니다. 언어를 통해 삶을 바꾸거나 언어의 중요성을 깨닫고 삶의 목표를 달성하고 싶다면 해당 내용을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내용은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가 들어있기에 여러분에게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 언어 수준이 높아지면 다른 세계를 만나게 된다. 들어야만 아는 사람은 들어도 모른다. 배워야만 아는 사람은 배워도 모른다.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죽는 날까지 하나도 모르고 살게 된다. 그가 남긴 어록 명언 좋은 문장 25. 눈치가 빠른 사람은 눈치 없는 척한다. 비밀은 차라리 동네 고양이에게 말하자. 남에게 설명할 수 없으면 모르는 것이다. 배움에는 끝이 없고 교육은 나의 무지를 점차 알아가는 과정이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가 쓰는 언어가 곧 내가 살아온 인생이다. 더 좋은 인생을 원한다면 그 인생에 맞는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 내 언어의 한계가 내 세계의 한계이다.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 의미 없는 말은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말자. 나와 힘든 관계는 빠르게 정리하자. 상대 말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자. 익숙하다고 방심하지 말자. 인생은 원래 불공평하다. 인간은 생각보다 사소한 것에 행복을 느낀다. 기대만큼 나를 쉽게 망치는 건 없다. 준 마음이 돌아올 거란 기대는 하지 말자. 말할지 말지 고민되면 하지 말자. 그리고 말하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고 말하자. 다만 후회할 것 같으면 반드시 말하자. 상대를 배려하되 나를 잃어버리진 말자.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다. 한 번 사는 인생, 행복의 빈도에 중점을 둬라. 소중한 사람에게 돈을 쓸 줄도 알아야 한다. 뒷담화할 시간에 내 할 일이나 잘하자. 우리의 언어가 가진 한계가 바로 우리의 세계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이해할 수 없다면 그것은 그것을 담아낼 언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은 대답하려 하지 않으며 이해할 필요조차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해하려는 노력은 스스로를 성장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철학의 진정한 과제는 혼란에 빠진 우리의 생각을 명확히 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를 보기에 앞서 우리 자신의 눈을 먼저 올바르게 써야 합니다. 생각하지 않는 삶은 혼란 속으로 끝없이 내몰릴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그 무게를 느끼더라도 생각의 명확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 언어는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형성하는 방식 그 자체입니다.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의 철학은 이를 명확히 알려줍니다. 그의 말처럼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억지로 설명하려 하거나 왜곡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반대로 언어를 확장하고 발전시키는 것은 우리의 사고와 삶의 범위를 넓히는 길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와 대화의 방향이 곧 우리의 세계를 결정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언어, 우리의 사고가 맑고 분명해야 함을 기억하며 작은 대화 하나에서도 우리의 사고와 인생을 비춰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한 번의 결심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그럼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